부주상골 수술에서 조심해야 될 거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최대한 힘줄을 건드리지 않는다. 그게 제일 일반적으로 조심해야 될 키포인트고, 그 다음 조금 더 이제 심화 과정으로 들어가면 원래 자리에 잘 꼬매야 된다 그랬어요. 잘 꼬매지 않으면 우리가 후경골건이라는 거는 내측 아치를 밑에서 이렇게 받쳐주는 기능을 하는데, 이게 잘 꼬매지지 않으면 밑에 지지가 안 되는 거죠. 그러면은 평발이 생길 수도 있겠다. 물론 이거는 되게 드물기는 드뭅니다. 현실적으로 가장 중요한 부주상골 수술에 가장 조심해야 되고, 조심하지 않으면은 계속 통증이 지속되는 후유증이 있을 수 있습니다. 그거는 뭐냐면 평발과 동반된 부주상골에서 평발을 평가하지 않고 부주상골만 제거를 했다. 이런 경우에는 상당히 통증이 지속될 수가 있습니다. 왜냐하면 평발의 발 모양이라는 건 여기가 꺾여 있는 모양인데, 부주상골이 제거가 됐더라도 평발 자체가 심하면 여기가 이렇게 꺾여서 계속 당기는 힘이 작용을 하는 거죠. 그러면은 힘줄을 여기 원래 자리에 꼬매놔도 이 힘줄에도 계속 잡아당기는 힘이 작용하니까 부주상골 수술은 깔끔하게 잘 되는데 왜 계속 통증이 있을까라고 하시는 분이 있어요. 그게 제일 중요하고 문제가 되는 후유증인데, 그것은 평발을 평가하지 않았다. 이 정도 수술을 하고 나서 이 정도로 통증이 계속 지속될 정도의 평발과 동반된 부주상골이라면 평발을 같이 수술을 하든지 아니면 최소한 비수술로 평발을 이런 식으로 조치를 취해줘야 된다. 평발을 간과하면 안 된다. 이것이 가장 조심해야 될 것이고 후유증을 야기할 수 있는 포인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부주상골 수술은 시간도 그렇게 많이 걸리지는 않아요. 한 30분 정도 하면은 수술은 다 종료가 되고, 상처도 별로 크지 않고 많이 아프지 않다 했는데 그거에 비해서 과정은 조금 긴 편입니다. 우리가 일반 크기 이상의 부주상골이 있을 경우에는 통상적으로 6주간 딛지 마세요 라고 하는데, 그 이유는 뭐냐면 힘줄을 뼈에 붙여놓으면 힘줄과 뼈가 붙는 시간은 6주. 이거는 과학적으로 증명된 거죠. 그래서 통증의 정도나 흉터, 수술 시간 이런 거에 비해서 6주나 못 디딘다고 그렇게 이야기하시는 분이 많죠. 그거는 힘줄과 뼈가 아무는 시간이 6주다 이렇게 생각하셔야 되고, 하지만 부주상골이 작은 경우, 크기가 많이 크지 않은 경우, 그리고 이 힘줄과 많이 붙어 있지 않고 힘줄을 정말 건드리지 않고 싹 잘 제거를 한 경우는 3주에도 디디는 경우가 있다. 그래서 작은 경우에는 3에서 4주 정도만 조심하면 좋겠다. 부주상골 수술에도 재활이 필요한데, 그 재활은 어떤 거냐면 힘줄을 원래 자리에 부착을 했기 때문에 이 힘줄은 거의 아킬레스 힘줄만큼 중요한 힘줄입니다. 그래서 이 힘줄을 쓸 수 있는 연습을 하는데 그게 재활의 포인트가 되죠. 그래서 후경골건이라는 힘줄을 원래 자리에 부착을 해서 잘 쓰게끔 그 기능을 끌어올려 주는 게 부주상골 증후군의 재활의 키포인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